않더라고요. 오늘은 좀 짧게 한 10분 정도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원래 방문 예약 있었는데 오시려고 하셨던 분이 날짜 변동하셨다가 기차표 예약 못 하셔가지고 일단은 좀 설 이후로 delay를 했고, 근데 이제 그 날짜 변경된 그 부분으로도 뭐 저희는 깨져요. <laughs> 그래서 네, 팀장님의 노여움을 샀고 오후에 또 필드를 나갔습니다. 필드를 나갔고 팀장님이 이거를 안 보기를 바라는데 <laughs> 언젠가 보게, 제가 유명해지면 언젠가 보실 수도 있겠죠? 아직은 안 보시겠지만 그 팀장님이 필드 나가라고 해서 나갔고 그 나갔던 4명 다 네, 열심히 딴짓을 <laughs> 했습니다. 아, 멘탈이 나가면 사람이 이렇게 일하기 싫어질 수도 있구나. 저 살면서 이렇게 딴짓 해보고 그렇게 안 살았거든요. 좀 모범생으로 학교 다닐 때 반에서 있는지 없는지 모르게 조용히 살았으나 저는 어떤 그 주어진 틀이 있으면 그 틀 안에 벗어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그 틀 안에서 자유로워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근데 멘탈이 나가면 <laughs> 걸리든지 말든지 막 이런 마음으로 놀았습니다. 그래서 필드 접촉 안 하고 방문시키는 거 안 하고 그냥 계속 걷고 다른 주임님하고 좀 대화 나누면서 서로 힘들었던 거, 힘든 내용들 이렇게 얘기 나누면서 많이 대화 나누고 그랬습니다. 그리고 한 1시간 반, 2시간 반 정도 필드하고 들어오라고 해서 들어가서, 아, 조우령님 안녕하세요. 응원합니다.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그래서 일하고 네. 오늘 그래도 그렇게 늦게 했어도 200콜 채웠어요. 200콜 통화하고 방문 예약은 못 잡았지만 하고 집에 와서 좀 챙겨 먹고 오면서 동기부여 영상들 좀 위로되고 힐링이 되고 좀 이런 내용들 유튜브라든가 인스타그램에 나와 있는 내용들 검색해서 좀 살펴보고 집에 와서는 네, 오늘 처음으로 짜파게티 끓여 먹었는데 <laughs> 어제 그 제 지인하고 그 영상 촬영 이후에 잠깐 전화 통화를 했는데 짜파게티 드셨다고 얘기한 게 기억이 나서 저도 먹고 싶더라고요. 이 집 와가지고 여기 이사하고 나서 라면 먹은 게 처음이에요. 원래는 엄청 좋아하는데 좀 안 먹으려고, 건강에 안 좋은 거 안 먹으려고. 물론 그러면서 밀가루, 빵 막 이런 거 먹긴 했는데요. 그래서 슈퍼에서 짜파게티도 사고 호빵도 사고 그래서 그렇게 좀 챙겨 먹고 좀 씻고 오늘은 요 책 봤어요. 부자들의 행동 습관. 그래서 요 내용들로 그 인증, 독서 인증했고 꿈은 작게 시작하고 노력을 크게 해보세요. 그래서 목표란 낮게 세우는 것이 철칙입니다. 꿈은 작게, 노력은 크게, 이거를 명심하세요. 그러면 꿈을 금방 이룰 수 있을 뿐더러 꿈을 이룬 후 또 다른 꿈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적혀 있어요. 그래서 작은 성취를 반복해서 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 스스로 약속을 지켜서 자기 자신을 신뢰할 만하게 만드는 게 중요하다는 걸 알고 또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 사실은 요 근래 들어서는 좀 많이 힘들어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업무일지에 팀장님이 엄청 이제 화가 난 그 필체로 막 그 휘갈겨서 코멘트를 막 적어 놓으셨더라고요. 오늘 정신 차려야 되겠다 생각했고 마음을 다 잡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책 읽고 이제 좀 쉬려고 하는 중입니다. 뭔가를 많이 읽어서 눈이 좀 피로한 상태이고요. 음, 생각이 참 많은데 불필요하고 없애야 될 생각도 많아서 우리가 많이 먹으면 과식하면 살이 찌잖아요. 생각도 너무 많이 하면 그것도 몸한테 유용하지 않은 잡생각들이 너무 많으면 이것도 버리고 걸러내는 게 필요합니다. 너무 자기 자신을 위한 생각을 안 하는 것도 문제고 지나치게 그 도움이 되지 않은 안 좋은 생각들을 많이 하는 것도 건강에 해롭습니다. 그래서 저도 불필요한 생각들은 걷어내고 유용한 생각들을 좀 하고 저를 위한, 발전을 위한 이런 생각들을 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입니다. 음. 네, 오늘은 네, 짧게 올려볼게요. 영상이 이제 1시간짜리 올렸더니 막 그 앞에가 너무 음, 상태가 안 좋고 그리고 올리는데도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려서 오늘은 짧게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편히 쉬시고요. 좋은 하루, 아니, 안녕히 주무세요. 편히 쉬세요. 안녕. 마사히로 안녕.